무능하고 변화가 없는 야당을 대신하여 고양갑을 발전시키고 새로운 변화의 바람을 불러올 저 한창섭, 윤석열 정부의 초대 행정안전부 차관 저 한창섭, 장관 직무대행을 했던 저 한창섭, 지난 32년간의 공직생활을 바탕으로 고양갑을 발전시키고 고양시의 새로운 변화를 불러올 저 한창섭, 정책 행정 전문가로 자부하는 저 한창섭이 고양시의 변화 발전을 이뤄내겠습니다. 여러분!
곳곳에서 못 살겠다 갈아보자 분노가 표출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심판은 더불어민주당 혼자서는 할 수 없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무능과 무책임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은 보수, 진보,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습니다. 그 피해자인 모두를 묶어낼 때 윤석열 정권을 제대로 심판할 수 있습니다. 그 일을 누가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저를 다시 한번 받아주셔서 오선 정치를 만들어주신다면 저는 윤석열 정권으로부터 고통받는 모든 시민들을 하나로 묶어 윤석열 정권을 정의롭게 심판하는 중심에 서겠습니다, 여러분.
살려달라고, 제발 살게 해달라고 그 외침을 윤석열 대통령은 듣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투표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권력자들이 두려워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대통령은 그런 두려움이 있습니까? 스위스에 있는 민주주의 다양성 연구소 자유민주주의 지수를 발표하는 곳인데요. 지금 대한민국의 순위가 몇인지 아십니까? 47위. 문재인 정부 때는 몇 위였는지 아십니까? 17위. 무려 30계단이 떨어졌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하루 종일 외치고 있는 윤석열 정부에 의해서 훼손당하고 있는 현장을 우리 자신의 주관적인 평가가 아니라 세계의 객관적인 평가로 듣고 있습니다.